안녕하세요. 피터팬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가장 최근에 발매된 건담 퍼펙트 그레이드의 퍼펙트 스트라이크 건담 박스를 열어서 내용물을 함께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트라이크 건담은 이천사 년에 여기 이 스트라이크 건담 그리고 그 스카이 글래스퍼라는 이런 전투기, 이 두 개의 모델이 따로 나온 다음에 그 합본으로 이렇게 그 에일 스트라이크 건담이라는 키트도 나와 있었습니다. 어쨌든 당시에는 이 퍼펙트 그레이드의 건담이 디테일도 좋고 모습도 웅, 웅장한 맛이 있는데 그 크기만큼 관절들이 좀 두껍고 그래서 그 관절들, 관절 가동률들이 좀 떨어지는 게 있었어요. 뭐 프레임만 가지고는 어느 정도 이제 그 가동률이 나왔지만 그 장갑을 이렇게 다 갖추고 나면 가동률이 좀 떨어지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 스트라이크 건담이 나오면서 이 굉장히 이렇게 날렵한 모습 그리고 세련된 모습으로 나오면서 그 관절 부위에 이렇게 꺾임이 엄청나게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프레임 상태에서는 거의 뭐 완벽하게 관절, 관절이 움직여졌고, 그리고 장갑을 갖춘 상태에서도 그 유명한 쪼그려 앉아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포즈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때는 굉장히 그, 그 개선이 많이 된 그런 퍼펙트 그레이드의 건담이었는데, 그 후로 이제 십육 년 만에 이천이십 년 올해 이 소드와 런처를 추가해서 이 퍼펙트 스트라이크 건담이라는 이 키트가 발매가 됐습니다. 그냥 예전에 스트라이크 건담에다가 이 날개를 대신해서 뭐 소드나 아니면 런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더 달아가지고 나온 제품인가 생각했는데요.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외형상에도 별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소문에는 건담 본체의 장갑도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그 다음 내부 프레임에도 좀 변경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최근 건담 제품을 보면 디테일도 좋아지고 색변화도 더 섬세해지고 하니까 이 제품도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만들어 보면 알 것 같습니다. 이제 박스를 뜯어서 내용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박스가 어마어마하네요. 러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데, 음, 먼저 저는 이 러너를 까보기 전에 매뉴얼이 제일 밑에 들어가 있네요. 매뉴얼이 지금 이런 식으로 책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키트를 처음 만들 때 보면 이런 매뉴얼들을 하나 이렇게 딱 책처럼 갖고 있으면 굉장히 뿌듯하죠. 퍼펙트 그레이드. 그래서 보시면 매뉴얼이 책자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앞부분에는 이제 완성된 모습들에 대해서 이렇게 쭉 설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실제 러너, 러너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수만큼이 이 안에 제대로 되어 있는지 처음에 좀 확인을 다 해봐야 되는데, 그것만 해도 한참 시간이 걸리겠네요. 그리고 뭐, 뭐 엘이디 램프도 있고 스프링도 있고, 그다음에 뭐 이런, 이거는 아마 금속 파츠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스티커 부분, 데칼, 이 데칼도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매뉴얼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매뉴얼 받고, 그 다음에 그러면 박스를 하나씩 좀 까볼게요. 지금 이것도 예전같이 스티커 형태의 데칼입니다. 그래서 습식 데칼도 아니고 건식 데칼, 스티커 형태의 데칼인데 거의 예전 그 이 스트라이크 건담에 들어가 있는 데칼들하고 제가 볼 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은. 그래서 이 스티커, 다음에 이거는 지금 분할이 되어 있는데 딱 봐도 가슴 쪽하고 그다음에 머리에 있는 요 핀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 약간 투명한 것도, 그래서 분리된 사-, 것을 하나의 저기 런, 러너로 이렇게 사출을 해서 여러 가지 다색 성형이죠. 한 러너 안에 여러 가지 색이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비행기 콕핏 같은 부분인데 이것도 어느 부분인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관절 가동되는 그 피스톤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아주 맥기로 도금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파츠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딱 봐도 빔샤벨 같은 부분인데 칼 부분에 쓰여지는 것 같고, 요거는 여기도 투명한 건데 약간 초록색, 청색으로 투명한 거 같이 사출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 뭐 철사 같은 건데 고무로 코팅된 철사줄 같아요. 이것도 뭔가 액션을 하기 위해 포즈, 뭐 그림에 보면 표창 날아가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손 부분인데 이제 이게 이제 건담의 기술력이죠. 요게 아마 다 쪼개서 분해를 하면 하나하나 마디가 내부적으로 꺾이는 그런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그런 파츠고요. 이거는 다리 부분, 골반 부분에다가 끼워주는 그런 파츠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머리 부분이고, 이렇게 색깔별로 이래서 같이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폴리캡인 것 같습니다. 폴리캡, 야들, 이거, 여기 이거는 연해서 연질로 되어 있어 갖고, 요거는 관절 관절 끼일 때 쓰는 폴리캡, 이 부분도 만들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제 엘이디 파트 같아요. 이게 나중에 이제 건전지 넣어서 불빛 나게 해서 눈 쪽에 빛나게 하는 그런 파츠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흰색 파츠. 그래서 이건 다리 부분 같기도 하고 팔 부분, 다리 부분 같네요. 흰색 파츠 이렇게 있고요. 검은색, 이거 뒤, 이것도 폴리캡이네요. 그래서 폴리캡은 폴리캡대로 따로 모아놓고, 다음에 까만색 키트들은 까만색대로 모아놓을게요. 이렇게. 이거는 내부 프레임을 구현해 놓은 것 같아요. 굉장히 안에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섬세하게 내부가 재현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내부 프레임 쪽에서 아마 장갑을 달기 전에 좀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약간 이거하고 재질이 다르게 좀 윤이 나는 부분이 있어서 이건 따로 분리해 볼게요. 빨간색 키트. 이거는 지금 보니까 날개 쪽하고 방패, 그리고 다리 부분, 이런 빨간색 파츠가 따로 있습니다.
이것도 내부 재현, 이거 딱 봐서는 뒷부분에 그 엔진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 발판, 발판 기둥 같아요. 요, 요, 요 부분. 생긴 거 봐서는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다른지 아닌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 발판 부분. 요거는 쇳덩어리입니다. 쇳덩어리. 그래서 이 쇳덩어리가 있어야 이게 등치가 크기 때문에 관절 다리 부분들에 좀 강하게 조여서 쓰러지는 걸 좀 방지해 줄 수 있도록 이런 쇳덩어리, 쇳덩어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리도 나네요. 소리까지. 파츠가 많으면 왠지 뿌듯해요. 이걸 다 만드는데 뭐 간단한 에이치지 건담 이런 거 만들다가 이런 거 만들면 이제 금방 안 끝나니까 뭐 그냥 야금야금 오늘은 다리, 내일은 팔, 뭐 모레는 머리, 뭐 이런 식으로 며칠에 걸쳐서 비싼 돈 주고 샀는데 한 번에 만들어 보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좀 아껴서 만드는 추세인데 한 번에 막 앉아서 하루 종일 만드는 것도 좋지만 며칠에 걸쳐서 야금야금 만드는 재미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그 무기 부분이라서 굉장히 좀 얇으네요. 느낌상 굉장히 야들야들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 여기 조종사, 조종사 인형도 하나 조그맣게 들어가 있고, 이건 머리 부분 같습니다. 이건 머리 뒷부분이고, 여긴 다리 옆부분, 정, 정강이라고 그래야 되나? 예. 머리 부분, 그 부분이 표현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아마 칼 부분인 것 같아요. 칼 부분. 아, 저는 이런 은색으로 메기 도금되어 있는 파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 색칠 하나도 안 해도 되니까. 색칠 안 하고 효과도 좋고 이뻐서 이런 도금되어 있는 부분이 많은 파츠를 되게 좋아합니다. 요거는 은색인데 약간 방광된 도금, 크롬 도금이 아니라 약간 방광 은색 도금. 이거 이쁘네요. 이런 것도 전에 이 스트라이크 건담 만들 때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도 들어와 있고 하나 더 있네요. 똑같은 거, 그러니까 왼발 오른발 쪽 관련된 것 같아요. 요거는 안 까지게 잘 조심하게 다루겠습니다.
까도 까도 끝이 없네. 아, 뿌듯하네. 까도 까도 끝이 없어서 뿌듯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총입니다. 총. 이 총 같아요. 총인데 거의 비슷한데요. 같은 걸 수도 있겠고, 예, 총. 그래서 이렇게 총으로 된 총. 이렇게 이제 엄청 크네요. 거의 뭐 얘만한, 이만한, 이만한 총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아, 날개 쪽, 뒤에 날개 쪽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 크다. 빔샤벨, 빔샤벨 광 나는 거, 표현하는 거. 거의 저는 이거는 잘, 잘 안 써요. 이거는 뭐 효과가 좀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서 잘 안 쓰고, 아까 제가 박스를 설명을 좀 하면서 좀 설명을 좀 덜 된 부분이, 이 뒷면에 보면 실제 이제 만들었을 때 요 스트라이크 건담, 그 다음에 날개, 뒷부분의 날개 부분, 런처, 이거 소드, 그 다음에 런처, 총, 뭐, 그 다음에 이게 뭐 배터리라고 하는데 이게 있고, 실제 이제 만들었을 때 포즈 이런 것들이 겉면에 이렇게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실제 매뉴얼에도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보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포즈도 취해 보는 건데, 예전에 제가 이 칼을, 이 스트라이크 건담 만들면 이 칼을 하나 주거든요. 이 칼이 이 끝이 부러졌어요. 얘가 뚝 부러져 가지고 손이, 손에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좀 애처롭게 됐는데, 이 박스, 이 매뉴얼에 보면 이 칼을 여기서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칼을 만들어서 여기 이 건담에도 이 칼을 다룰 수 있을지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 칼을 이 건담에도 한번 달려보고, 그래서 이게 지금 거의 비슷, 어차피 크기는 같은 거니까 장갑이 좀 다르더라도 이 칼 망가진 거 대신 저 칼로 대신하고, 이 퍼펙트 스트라이크 건담은 이 그림처럼 주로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내면 칼 하나 여기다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아직 만들지 못하고 파츠만 보여주어서 좀 아쉽긴 한데 이제 다음 편부터는 본격적으로 이걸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퍼펙트 그레이드를 만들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